네, 자, 이제 요거 로그인을 하면은 잘 나오는데 로그아웃 했을 때는 안 나오죠. 자, 저희가 요거를 로그인 했을 때만 나오도록 하시죠. Is login 일 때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됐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잘 나오고, 네, 일단 이렇게 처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저희 백엔드 쪽에 보시면은 지금 테스트 케이스가 좀 깨지는 게 몇 개 있어요. 이것도 한번 정리를 하고 가죠. 보시면은 자, 로그인 같은 경우는 실패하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은 이제 data item created <clears throat> date, 저희가 member DTO에서 날짜 뺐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요거 두 개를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요. 자, 그 다음에 저희가 하나 더 추가를 했죠. 프로파일 이미지 URL. 자, 얘를 이제 검증을 할 건데 value가 현재 멤버의 get profile image URL이 있고 get profile image URL or default URL이 있어요. 우린 요거를 해야 됩니다. 없을 때는 기본 이미지를 줘야 되니까요. 그 다음에 됐죠? 내 정보 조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 check member 쪽에 가시면 두 개가 아직 살아있죠? 그러니까 얘를 지울게요. 그 다음에 여기도 <clears throat> 프로필 이미지 이렇게 처리를 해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글 답변 조회 같은 거 보시면 저희가 이제 테스트 데이터, 샘플 데이터의 개수가 바뀌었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건 바뀌기 전에 값이죠. 그죠? 이걸 제가 미루다 미루다가 이제 지금 하는 건데, 자, 그러면 현재 total page가 원래 새 페이지에서 이제 이 base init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졌으니까 바뀌었겠죠. 그럼 이걸 우리가 직접 이제 구해야 되냐? 그렇지는 않습니다. 여기 답변조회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응답 결과를 우리가 이렇게 볼 수가 있잖아요. 여기 이게 응답 결과죠. 여기 나와요. Total page는 50이 나와야 되고요. Total items는 148이 나와야 돼요. 그래서 여기를 50과 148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
여기도 마찬가지겠죠? 50, 148. 그 다음에 내가 작성한 글은 이제 조금 다르겠죠? 그럼 여기도 쭉 내려보시면 응답에 total pages가 32, 그 다음에 total items가 95. 자, 이렇게 해서 해놓으면 이제 우리가 또 그 테스트 데이터, 샘플 데이터를 바꾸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나와야만 무조건 정답인 거죠. 이 이후에 뭔가를 바꿔서 이 결과가 다르게 나오면은 내가 뭔가를 잘못 만진 거다. 이렇게 이제 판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자, 성공 왜 안 될까? 프로필, 아, 여기 오타네, 오타. 프로필 이미지 URL. 어, 뭐야? 아, 아이템을 빼먹었죠? 아이템. 네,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될 겁니다. 자, 모든 케이스가 통과했네요.